우리들은 지금 내물왕릉으로 가고 있다. 오른쪽은 계림이고 가까이 신라 궁궐이 있었던 월성이 있다. 그러니 이곳은 궁궐과 아주 가까운 곳이다. 내물왕릉이 보인다. 그리 크지 않다. 참 평화로워 보인다. 내물왕릉이라고 했지만 그 당시 왕호는 마립간이었다. 내물 마립간은 신라 제십칠 대 왕으로 서기 삼백오십육 년부터 사백이 년까지 재위했다. 내물 마립간은 신라사에서 하나의 변곡점이 되는 위치에 있다.
이 마립간 이후 신라의 역사 기록은 더욱 정확해진다. 그는 제십삼 대 미추왕에 이어 김씨로는 두 번째 왕이며 그 이후 구백십이 년 제오십삼 대 신덕왕이 왕위에 오를 때까지 신라는 쭉 김씨가 통치했다. 그의 왕호는 삼국사기에는 이사금으로 나오나 삼국유사 왕력편에는
내물부터 마립간으로 나온다.
광개토 대왕릉 비에는 매금이 나오는데 이것은 마립간의 다른 표기로 보인다.
이 내물왕릉 뒤에
나란히 두 능묘가 더 있고 그 사이로 첨성대가 보인다. 그 서북쪽에 또 다른 능묘가 있고 그쪽으로 더 떨어져서 아주 큰 능묘가 있다. 이 가장 큰 능묘는 코끼리가 누운 것처럼 생겼다.
이 내물왕릉을 북쪽에서 보면
남산 실루엣에 아침 안개가 끼어 있어 저절로 천육백 년의 고요와 신비가 모습을 보인다.
이 내물 마립간부터
신라는 왕권이 강화되면서 이전의 육부 연합체적 성격을 벗어나 중앙집권적 고대 국가로 발전하였다. 그는 미추 이사금의 조카이자 사위다. 왕비는 그의 딸 보반 부인이다. 그러나 미추 이사금이 승하한 해가 이백팔십사 년인데 세 왕을 거친 후 그 사위가 삼백오십육 년에 즉 칠십이 년 뒤에 왕위에 올랐다고 하니 앞뒤가 잘 맞지 않는다.
내물 마립간은 흘해 이사금이
후계자 없이 사망하자 왕위에 올랐다. 사십육 년간 왕위에 있다가 사백이 년 이월에 승하하였는데 눌지 마립간, 복호, 미사흔 등의 아들을 두었다. 삼국유사 왕력편에 그의 무덤은
점성대 서남에 있다고 기록되어 있어
이곳이 그 기록과는 일치한다.
그러나 당시 신라 왕릉은 돌무지 덧널 무덤인데 비해 이 능은 후대 양식인 굴식 돌방 무덤으로 보여
내물 왕릉이 아니라고
보는 견해가 있다. 이 능의 밑둘레에는 자연석으로 둘레석을 돌렸다. 자세히 보면 지금도 둘레석 흔적이 보인다. 무덤 주변을 사각형으로 둘러싼 담장 흔적도 있어 일찍부터 특별히 보호된 것 같다. 이 왕릉은 시내 가까이 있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다. 아마 신라 때도 궁궐에서 가장 가까운 왕릉이었으리라. 바로 궁궐 가까이에 왕릉을 조성한 것은 죽은 왕이라도 생전처럼 가까이 모시고 싶어서였으리라.
내물 마립간이 재위하는
동안 두 번 왜병이 쳐들어왔다. 삼백육십사 년에 왜병이 쳐들어왔을 때 마립간은 풀로 허수아비 수천 개를 만들어 옷을 입히고 무기를 들려서 토함산 아래에 나란히 세워두고 용맹한 군사 천명을 매복시켰다가 달아나는 왜병을 거의 다 잡아 죽였다. 삼백구십삼 년 오월에도 왜인이 와서 금성을 에워싸고 닷새 동안 포위를 풀지 않았다. 마립간은 성문을 걸어 잠그고 기다리다가 적이 물러가자 용맹한 기병 이백 명과 보병을 보내 협공하여 많은 왜병을 죽이거나 사로잡았다. 신라는 이 마립간 때 처음으로 중국과 교류할 여유가 있었다. 삼국사기 신라편에는 삼백팔십일 년에 위두를 전진에 보내 토산물을 바쳤다는 기록이 나온다. 그때 진왕은 부견이었는데 그는 불도를 숭상하는 왕이었다. 그가 신라 사신 위두에게 말하기를 경이 말하는 해동의 일이 옛날과 같지 않다고 하자 위두가 중국과 마찬가지로 변혁이 일어나고 명칭이 바뀌었으니 어찌 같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였다. 위두의 말 속에는 이런 뜻이 들어있다. 신라는 지금까지 진한 십이 개국 중 하나에 불과했지만 지금부터는 진한 전체를 대표하는 존재로 우뚝 섰으며 그것에 걸맞게 마립간이라는 왕호를 쓴다는 것이다.
이 부견은 이보다 구 년 전, 즉 고구려 소수림왕 이 년에
사신과 승려 순도를
고구려에 보내 불상과 경전을 전했던 적이 있어 우리와는 인연이 깊다.
이 내물왕릉만큼
밤에도 색색까지 빛을 비춰 왕릉의 곡선을 환상적으로 보이게 하는 데는 없을 것이다. 왕릉도 호사를 누리는 왕릉이 있다. 신라는 삼백구십이 년에는
마립간의 사촌인 실성을
볼모로 보내는 등 고구려와 우호적 관계를 맺었다. 실성은 사백일 년 구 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와 그 이듬해 왕위에 올랐는데 아마도 고구려가 영향력을 발휘했으리라. 실성이 돌아오기 전 신라는 위기를 맞는다.
삼백구십구 년에 내물마립간은
최대 강국인 고구려 광개토 대왕에게 도움을 요청하니 그 이듬해 광개토 대왕이 오만의 군대를 보내 가야와 왜를 격파하게 하여 신라를 도와준다. 이때부터 고구려는 신라 영내에 주둔하면서 영향력을 행사하지만 삼국사기에는 이런 사실이 전혀 나오지 않고
광개토 대왕릉비에만 나온다.
신라편에는 살별이 나타나고 왕의 말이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슬피 울었다고만 기록했다.
사백이 년 이월 내물마립간이 세상을 떠나자 고구려의 볼모로 갔다가 돌아온 실성이 내물의 아들들을 제치고 왕위에 오른다. 그가 곧 신라 십팔 대 실성 마립간이다. 그도 내물마립간의 사촌이면서 미추왕의 사위였다. 그가 왕이 된 데에는 고구려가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했으리라. 실성이 왕위에 오르자 내물마립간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듯 내물마립간의 두 아들 미사흔과 복호를 각각 왜와 고구려의 인질로 보낸다. 다른 아들 눌지 또한 해치려고 하자 눌지는 오히려 실성 마립간을 시해한 뒤 스스로 왕위에 올랐다. 그가 곧 신라 십구 대 눌지 마립간이다. 결국 내물 마립간의 아들이 왕위를 찾아와 신덕왕 전까지 그 후손들이 왕위를 놓지 않는다. 내물왕릉은 천육백 년 전의 역사를 품고도 말없이
계절을 잊지 않고 화려한 옷을 갈아입는다. 밤엔 색색까지 조명을 받는 호사를 누리지만 저 수정 같은 아침 이슬은 왕조사의 덧없음만 가르치는 것은 아닐 터.